13살에 강제로 북파공작원으로 끌려간 소년. 블라인드 이슈가 알려주는 다양한 세상 이야기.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현재 나이 85세의 김성길 씨의 실화입니다. 김성길 씨는 본래 함경남도 북청군 출신인 이북지역 사람이었습니다. 1955년 8월 밤 그는 아버지와 함께 HID 소속 공작원들한테 납치되어 영문도 모르고 강원도로 끌려왔고, 당시 군은 부자를 서로 인질로 삼아 북파공작 훈련을 시켰습니다. 당시 김성길 씨의 나이는 13살이었습니다. 1956년 10월 김성길 씨의 아버지는 북파공작대의 길잡이로 군사분계선을 넘다가 사망했지만 부대는 사망 사실을 철저히 숨겼습니다. 1957년 8월 김성길 씨가 15살이 되던 해 김 씨는 첫 임무를 받았습니다. 임무 내용은 학생으로 위장 후 초소 위치와 주민들의 동태 파악, 해안경비 상태 등을 파악한 뒤 복귀였습니다. 그러나 첫 임무는 앞서간 척후병이 지뢰를 밟아 바로 귀환했고, 한 달 뒤인 9월 같은 임무를 받아 북한에 침투했고 6일 만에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그러나 1958년 부대는 김 씨를 대학교까지 책임지겠다는 약속을 저버리고 사회로 내보냈으며 1970년 김 씨는 공무원이 되어 1999년에 명예퇴직을 하게 됩니다. 김성길 씨는 평생 정보기관의 감시를 끈질기게 받았으며 2004년 특수임무 수행자 보상법이 제정됐지만 북파임무 수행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 김성길 씨의 아버지만 특수임무 유공자로 인정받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